승부 있는 선수, 컨디션 좋은 선수 확실하게 챙겨드리겠습니다.
고배당 킬러로서의 면모 확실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챙겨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특선급 경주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뭐 특선급 경주는 어느 정도 윤곽이 드러납니다. 강자들이 타협만 이루어준다면은 안정감 있게 저배당으로 마무리될 수 있는 경주들이기 때문에 일단 안정적인 전략을 먼저 가져가 주시고요. 13경주가 약간의 배당 가능성이 있는데 뭐 그렇게 크게 기대할 만한 상황은 아니고요. 소액으로 한번 배당 가능성을 노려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13경주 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약간의 배당 가능성이 있는데요. 3번 전용규하고 5번 김우현이가 타협을 이룬다면 저배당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하지만 두 명의 선수가 다툰다면 이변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그러한 경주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6번 정종진의 기습도 충분히 가능한 상황이기 때문에 세 선수가 싸우게 된다면 이변으로 이어지는 이러한 상황도 충분히 연출될 수 있겠습니다. 나 기자님, 이번 경주는 저배당 가능성이 높지만 그래도 라이벌들이 지금 각각 연대 편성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자칫 연대 경주에 의해서 정면 대결에 의해서 이변이 나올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충분히 연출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저배당 가능성이 높지만은 배당이 나오게 된다면은 그야말로 초고고액 배당이 만들어질 수도 있는 편성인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일단 저는 고배당 복병으로 1번 조재현 선수를 한번 눈여겨보고 싶은데, 1번 조재현 선수가 5번 김우현 선수와는 각별한 친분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14기 동기생의 또 동갑내기 모임을 함께하고 있는 선수들이라는 점에서 5번 김우현 선수가 1번 조재현 선수와 연합에 나서면서 강자들인 3번이라든지 6번 정종진 선수 견제해 나갈 수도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네.
5번 김우현 선수의 작전은 일단 7번 박철성 선수를 몰고 가는 작전에 나설 것 같은데, 7번의 선행감이 그렇게 끝까지 종속을 유지해 나가는 스타일이 아니라는 점에서 5번도 힘을 써야 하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네.
5번도 힘을 쓴다면은 차분히 마크해 나갈 1번 조재현 선수가 막판 따고 들어가면서 배당이 만들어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1번 조재호 선수가 5번하고는 동갑내기 친구고, 전일도 김우영과 조재호가 앞뒤로 포진하면서 협공에 나섰습니다. 김우현 선수가 선두를 제압하지 못하면서 아쉬움을 남겼습니다만 오늘 3번하고 6번이 뭉쳐탄다면 5번은 7번이나 1번하고 뭉쳐탈 가능성이 높은데 이 중에서 1번을 달고 기습에 나선다면 1번에게도 역전의 기회는 올 수 있다는 점 한번 기대를 한번 걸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14경주는 1번 이영구 선수의 선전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권승철 기자님께서 간략하게 분위기를 살펴봐 주시겠습니다.
예, 뭐 파죽지세 상승세 이어나가고 있는 이영구가 축으로 나서고 있는 경주예요. 후착 차키 경주가 될 것 같은데 전일 이원구 박철성 거들떠보지를 않았습니다.
네. 네네.
큰 경주에서는 박병화라든지 황순철, 박용범의 도움을 받으려고 적극적으로 협공을 나섰는데 전일은 박철성 쳐다보지도 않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었다는 점에서 금일 이용구가 김주동 쳐다보지 않을 수도 있죠.
네네.
두 선수가 창원기공 선후배, 창원에서 함께 훈련하고 있는 선수들이라는 점에서 배당판을 보면 1번과 7번 쪽으로 집중 뚫려 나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하지만 전일 경주 봐서는 1번이 7번 쳐다보지 않을 수도 있다는 점에서 황승호 몸 상태 좋아요.
네네.
최순영도 화끈한 승부 펼쳐 나갔습니다. 저측에 나가는 거 보니까 컨디션 괜찮은 것 같아요. 그 점 때문에 아무래도 후착 선정에 있어서는 신중함이 요구가 된다는 점 말씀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설기자님이나 저나 14경주 김주동 좀 불안하기 때문에 앞선 경주 보고 김주동으로 주력할 것이냐 후착권에서 틀 것이냐 결정해드리겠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1번 이영구 선수의 생각에 따라서 얼마든지 이번 경주도 후차권이 달라질 수 있는 그런 경주인 것 같습니다. 조금은 조심스럽게 접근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13, 14 경주를 간략하게 분위기를 살펴봤고요. 지금부터는 오늘의 하이라이트 경주입니다. 15경주를 집중적으로 한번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이번 경주 15경주 2번 박건비와 7번 유재열 선수, 예전 상무에서 함께 생활했었던, 군대 생활을 함께 했었던 2번 박건비와 7번 유재열 선수의 협공이 기대가 되고 있는 그런 경주가 되겠습니다. 공 기자님, 2번 박건비와 7번 유재열 여러 차례 동반 입상도 가지고 있는 선수들이고요.
네. 네.
연배도 상당히 비슷한 선수들 아니겠습니까?
예, 맞아요. 생일은 유지열이 빠릅니다. 1월생인데 박건비가 2월생이에요. 문제는 박건비가 학교를 일찍 들어가고 류지열은 본인 그 연생에 맞게 학교를 들어가다 보니까 박건비가 한 달 느림에도 불구하고 1년 선배가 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네. 네네.
일단 두 선수가 상무 함께 생활했었던 선수들이라는 점, 컨디션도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전일 류지열이 브레이크 잡다가 직선 추입당하면서 시속 안 나오면서 아쉬움을 남겼습니다만 금일은 정신 차려야죠.
네.
확실하게 힘을 쓸 것 같습니다. 주도권 잡아나가고 박건비 컨디션 살아나고 있는 것 같아요. 마크 되니까 전일 차 나왔습니다. 그 점 때문에 류지열을 활용해 나갈 박건비 직선 취입 기본에 둬야 된다는 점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 류지열이 바보가 한 이상 완급 조절에 나간다면은 박건비 못 달 수도 있죠.
네. 네.
그 점 때문에 복승중심 전략이 안정감 있지 않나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7번 유재열 선수의 과감한 선행작전이 기대가 되고 있고요. 이를 2번 박건비 선수가 활용하는 그림인데, 2번 박건비하고 7번 유재열 선수가 상무에서 같은 내무반에서 함께 생활했었던, 같은 시절에 같이 입대를 해서 함께 생활했던 선수들이기 때문에 특히나 친한 선수들입니다. 2번과 7번 적극적인 승부를 주문을 드리겠고요. 여기에 2번이 7번이 크게 넘어선다면 마크형 정도 한 명 정도는 따라 들어갈 수가 있겠는데, 나 기자님께서 보시는 2번 경주 마크형 복병 누가 있겠습니까?
네, 여러모로 1번 이용기 선수가 유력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기량적인 면에서도 타 선수들을 압도하고 있죠. 일단 7번 류재열 선수가 앞선에서 내선을 장악하는 작전에 나설 것 같은데 전일 타점 잡고 주도력 발휘 나갔는데 막판 종속이 크게 떨어지는 모습이었습니다.
네. 네.
마크 노렸었던 뭐 황승호 선수까지도 뭐 연달아 들어오면서 뭐 연달아 7번 류재열 선수가 역전을 허용당한 모습이었다는 점에서 금일도 만약 타점을 길게 잡아 나간다면은 2번도 어쩔 수 없이 7번을 크게 넘어서면서 1번 이용희 선수까지 불러들일 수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네, 2번 박건미 선수의 또 다른 연대 세력인 1번 이용희 선수죠. 2번 박건미가 제재 기간 동안 본가인 서울 쪽에서 훈련하면서 1번 이용희 선수가 훈련하고 있는 팔당이라든가 그리고 뭐 인근 지역 수도권 선수들과 함께 동계훈련을 실시했기 때문에 1번 이용희 선수하고도 잘 알고 있습니다. 두 번이나 또 동물 입상을 가지고 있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2번과 1번은 차선책으로 받쳐두는 배팅 전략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2번과 7번, 2번과 1번 이렇게 두 방 안에서 답을 찾겠습니다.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이번 경주는 단방으로 가느냐 아니면 차선까지 받치느냐가 관심사가 되겠는데 일단 현장에서 다시 한번 결정을 해드리겠고요. 2번과 7번은 우선적으로 보내드릴 수가 있겠고 2일 경주권은 차선책 정도로 받치는 전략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1경주부터 15경주까지 전반적인 분위기를 살펴봤습니다. 오늘 경주는 선발급과 우수급에서 약간의 배당 가능성이 보이는 만큼 무리한 집중체는 좀 자제를 해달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내일 6640 현장 속보, 6543 현장 속보, 그리고 KR레이싱 경륜 현장 속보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현장에서 다시금 호흡을 맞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토요일 경주도 건승을 기원하겠고요. 현장에서 좋은 모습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승부 있는 선수, 컨디션 좋은 선수 확실하게 챙겨드리겠습니다.
고배당 킬러로서의 면모 확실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챙겨드리겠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